안녕하세요. 오늘이 십이월 이십일입니다. 저는 이제 오늘부터 이십이 년도 봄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 봄벌 깨우기죠. 이제 지난해에는 십이월 이십팔일 날 봄벌을 깨웠으니까 지난해보다 한 일주일 정도 빠른 것 같습니다. 봄벌 깨우는 시기라든지 방법은 지역에 따라서 또 봉주들의 어떤 판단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다만 우리 남부지방은 봄벌 깨우기가 조금 늦어지면은 자연산란이 나갑니다. 이제 산란이 나가고 봉판이 있으면은 또 빼내야 되고 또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조금 일찍 시작을 합니다. 이제 지난 십이월 칠일 날 내금을 통해서 나온 봉판 빼내고 또 축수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응애 방제를 철저히 했죠. 뭐 이 정도 했으면은 응애가 다 뭐 잡았, 잡혔으리라 보는데 또 좀 지켜봐야겠죠. 그러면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응애 방제를 위해서 아직 월동 포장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. 이게 이제 오늘 봄벌을 깨우면서 월동 포장까지 마치려고 합니다. 삼 매벌이니까 이 매벌로 이제 축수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이 매 이 가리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왕이 여기가 있네요.
이렇게 해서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날씨가 따뜻하다고 그러니까 그때까지 해서 뭐 봄벌 깨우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